자, 이천이십 년도 지방직 서울시 십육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연로그와 탄력도 관련 내용입니다. 아, 사실 이제, 음, 이런 지문 자체가 사실 역대급, 어, 문제였음을, 어, 증명해주는 그런 내용인데요. 자, 공부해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자연로그 x의 변화량은 x의 변화율이다 라고 제가 한번, 어, 목차를 잡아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자연로그 x의 변화량은 x의 변화율이다. 자, 한번 보실까요? 어, 자연로그 x의 변화량, 델타를 씌울게요. 자, 이거는 자, x의 변화율, x분의 델타 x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엄청 중요한 내용인데 우선 증명 한번 해볼게요. 음, 자연로그 x에 대해서 x로 미분을 한번 해보면요. 사실 d라는 수치를 쓸 수도 있고 델타를 우리 경제에선 좋아해서 델타를 써볼게요. 자, 이러면 사실 이 자체의 증명은 좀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 이천십칠 년도에 어, 나왔던 그런 문제이기도 해서 바로 한번 기억을 해보면 요 자연로그 x의 x 미분은요, 그 x의 역수값이다 라고 기억을 좀 해 두셨으면 싶습니다. 자, 이때요, 자연로그 x만 남겨둔 상태에서 요것만 남겨둔 상태에서 어, 분모에 있는 델타 x를 오른쪽으로 넘기면요. 자, 보다시피 위쪽의 내용이 되죠. 요 델타 x가 위로 올라가면 x분의 델타 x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경제학에선 자연로그 x의 변화량은 그 x의 변화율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요. 우리 자연로그 q의 자, 우리 변화량은 똑같죠? 자, q의 뭐다? 변화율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증명 또, 어, 해볼까요? 자, 자연로그 q에 자, q로 미분 델타를 씌워봅니다. 자, 이 q의 역수죠? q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델타 자연로그 q만 남기고요. 분모의 델타 q를 넘기면 바로 윗식이 될 수 있음을 쉽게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마찬가지 방식으로요. 마찬가지 방식으로 자연로그 P를 자, P로 미분하면 자, 델타 씌우겠습니다. 요 P의 역수다라고 할 수 있지요. 자, 이 식도요. 델타 자연로그 P만을 남겨두고 어, 분모의 델타 P를 넘기면 P분의 델타 P가 됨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자, 우리 이쪽에 자연로그 Q의 예, 변화량은 자, 이거는 Q의 변화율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우리 아래쪽도요. 자연로그 P의 변화량은 P의 변화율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 양쪽을 각각 나눠 본다고 한다면 자, 우리 요거 어떤 의미가 되느냐. 자연로그 Q를요, 자연로그 P로 미분하면 결국 우리 친숙한 식이 나오죠. 자, 이거 뭐예요? 결국 요거를 간략화 시켜본다고 한다면 Q분의 네 델타 Q가 나오고요. 요걸 나누는 거죠. 자, 요거 나누는 걸 역수 취하게 되면 자, 델타 P분의 P로 바꿀 수 있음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러분들 자, 델타 P분의 델타 Q 곱하기 Q분의 P가 돼서 우리 이거 수요의 가격 탄력도가 됨을 뭐 할 수 있습니까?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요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자, 이걸 우리 어, 실제 문제로 확인해 본다고 한다면 자, 보시죠. 지금 자연로그 Q를요, 자연로그 P로 뭐 하면요? 미분하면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어, 요거 역시 자연로그 P로 미분한 꼴이니 뭐만 남아요? 바로 베타 투만 남죠. 이 베타 투가 뭐가 되는 겁니까? 바로 수요의 가격 탄력도가 되는 거였었죠. 그러니 베타 투 요 수치가 바로 수요의 가격 탄력도예요. 따라서 가격이 일 퍼센트만큼 일 퍼센트 상승하면 수요량 Q는 영 점 영삼이일 퍼센트만큼, 야, 우리 마이너스니까요, 감소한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됐었던 문제죠. 자, 따라서 여러분들 우리 이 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숙지하실 사항은 이겁니다.
자연로그 Q를 자연로그 P로 미분하게 되면 그 결과값이 수요의 가격 탄력도다. 자, 그래서 우리 세 가지 사실 다시 한번 점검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연로그 X의 변화량은 X의 변화율이다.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래서 자연로그 Q의 변화량은 Q의 변화율이다. 그 다음 자연로그 Q를 자연로그 Q를 자연로그 P로 미분하면 이걸 수요의 가격 탄력도라고 한다. 정말 빠르게 본다고 한다면 요런 식 자체가 뭐라고요? 그게 베타투가 수요의 가격 탄력도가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미 출제가 됐습니다. 어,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